다니고 있는 애들한테 벌써 예약을 벌써 받았어. 몇 명은 받아서 지금 플랜을 짜고 있는데 그래서 추가로 할지 말지는 결정을 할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제부터 통합과학이 아니라 원파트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수능생이다. 나는 수능 대비. 지금 수능 기초반에 이 학년이면 수능 대비반. 이건 과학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어, 영어, 수학, 탐구 모두 다 나는 이제 수능 대비반. 그것을 점검하기 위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어 라는 마인드로 해줘야 고삼 됐을 때 all 복습이 될 수 있거든. 자, 공부법이 바뀌는 거예요. 질량하고 부피가 비례인 경우 라고 말을 할 때 조건이 필요해요. 어떤 조건이냐면 동일 물질, 동일한 물질 일, 아이고야, 물질 일 때라는 어휘가 들어가야 돼요. 그 물질 A를, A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 근데 그 물질이 질량이, 질량이 두 배 됐다라는 말의 뜻은 그의 개수가 몇 개가 됐다는 소리야. 두 배가 되었다는 소리고 개수가 두 배이기 때문에 부피가 두 배가 되었다는 말이 성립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다른 물질, 다른 물질이야. 그러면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이 있는데 얘의 질량이, 얘의 질량이 두 배라고 해서 얘가 부피가 두 배? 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초등학교 때는 요거만 배우지 얘를 안 배워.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질량이 두 배면 부피가 두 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여기서 질, 여기서 질량하고 개수라고 하는 이 개념, 그 다음에 이 개수라고 하는 개념과 그 다음에 부피라고 하는 이 개념에서 이제부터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거의 다가 누굴 갖고 하느냐면 기체라는 걸 갖고 얘기해요. 기체일 때. 여기서 이제 기체라는 건 이온성 물질도 돼요. 고체나 액체는, 그러니까 고체나 액체는 뺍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화학 이라고 하는 걸 배워놓으면 조금 편해. 자, 그래서 화학 이를 끌고 와볼게. 뭐가 들어있냐면 기체, 분자, 운동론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기체라는 것이 운동할 때 어떤 개념이 있느냐? 얘는 이제 브라운 운동에서 불규칙 직선 운동을 한다. 그 다음에 완전 탄성 충돌이기 때문에 충돌 전후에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 이런 말은 집어치우고 여기서 중요한 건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얘는 기체, 자체, 부피, 아, 난 이럴 때 보면 two part를 하고 one part랑 과, 내용이 겹쳐서 더 심화가 two part, 덜인 게 one part여야 모양새가 좋거든. 배우기가 좋은데 예전엔 그랬어요. 그럼 화학 one을 배워, 화학 one을 공부해. 근데 더 심한 문제를 풀고 싶어. 그럼 화학 two를 공부하면 심화가 돼. 근데 요즘은 화학 one과 화학 two가 내용이 달라. 이름만 화학, 화학이지 화학 one, 화학 two 내용, 내용이 다르니까 배우나 마나가 되는 거고, 고삼 되면 전혀 다른 말만 화학 two지 전혀 다른 과목이 되거든. 근데 좋은 건, 좋은 건, 좋은 건 중삼 올라가는 애부터는 그렇게 될 거야. 나야? 얼마나 좋아. 근데 애들이 되게 양이 많아질 것 같은데 원리가 제대로 되면 화학 쭉 다 배울 수 있거든. 아무튼 기체 자체 부피를 무시한다는 거. 어? 근데 기체할 때 부피 있는데요. 자체 부피를 무시하는 대신 용기의 부피를, 용기의 부피를 우리는 곧 기체의 부피로 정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내가 부피를 차지해, 어, 부피가 얼마야? 라고 했다라는 거. 자, 예를 들게. 이게 납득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십 리터가 있다라고 치자. 지금 이 말만 세, 뇌를 가동시키지 말고 시각적인 기차, 용기 부피가 기체 부피야 십 리터. 여기 A 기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A 기체의 부피는 얼마입니까?
십,
십 리터지. 여기에, 여기에 기, A 기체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B 기체가 들어갔다고 치자. 그럼 얘 부피는 얼마게?
십,
그냥 십인 거야. 아, 선생님, A, 얘가 A가 들어있는데요? 내가 안 들어있댔어? 들어있지만 얘 자체가 차지하는 영역이 없다고. 네가 얼만데? 가 아니라 A 너 어, 몇 리터짜리 용기에 있니? 십 리터인데 음 너는 그러면 십 리터인 거야. 거기에 누, 음, 누가 있던 상관없어. 근데 B가 들어왔어. 그럼 B의 용기는 몇 리터야? 십 리터야.
네, 음,
그럼 십 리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막 자체 부피를 무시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단, 단, 단 자체 부피가 없는 대신에 얘는 고유 질량은 수는 존재합니다.
준,
이렇게 하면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쉽게 표현하면 이거야. 투명인간.
음, 네,
투명인간은 눈에 안 보이지. 왜? 내가 보인다 안 보인다라는 건 얘가 일정한 공간의 부피를 갖고 있어서 이 부피만큼 빛을 반사하거나 방해를 해서 그 차이만큼 내가 이 물질을 보는 거거든. 근데 얘 부피가 없으니까 차지하는 영역이 없잖아.
네,
그럼 안 보인다야. 근데 투명인간이 때리면 아파 안 아파?
하프에,
아파. 왜? 질량을 갖고 있고 수를 갖고 있으니까.
이게 투명인간의 개념인 거야.
음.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만들 수는 있어. 단 전제 조건은 내가 움직이거나 걔가 움직이면 안 돼. 나도 고정, 걔도 고정. 그럼 이제 그거를 반사시키면 되는 거니까. 아무튼 그거 끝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죠. 말이 조금 어려운데 그냥 듣기만 해. 기체, 평균, 분자, 운동, 말 자체가 길어. 에너지. 평- 기체 평균 분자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할게. 에너지는
음.
는 오로지 절대 온도에 의해서만 서만 변함 이라고 써요. 더 줄일게요. 더 줄이면 에너지는 온도하고만 관계를 가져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아졌대. 온도가 온도가 변했어. 근데 온도가 일정해. 온도가 더 정리하면 온도가 일정해 라는 말의 뜻은 에너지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에너지는 고정됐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얘는 별로 안 중요한 게 뭐가 안 중요하냐면 고이 때는 일단 모든 문제가 다 그래. 고이 때는 온도 일정이라는 전제 조건에서 출발해요. 그러니까 에너지는 안 변하는 거야. 다른 게 변하는 거지. 근데 고삼이 되면 온도가 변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온도 안 변한다는 전제 조건인데 고삼이 되면 온도가 변하네? 그럼 변해서 어, 에너지가 변했네만 찾아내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얘를 무시하셔도 돼요. 어차피 우리 화원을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다는 전제 조건 출발할 것이고 그럼 에너지는 안 변해요 하고 끝내버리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억할 거는 자체 부피가 용기 부피다라는 거. 이러면서 이제 나오는 게 무엇이냐? 여기서 이 부피는 결국에는 질량적인 개념과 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 부피는 개수와 개수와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이 부피는 개수와 관계를 가지는데 이게 이렇게 돼. 어떻게? 질량은 질량은 개수와도 관계를 가져요. 부피와 질량은 직접적인 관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자, 이제 문제를 낸 거야, 선생님들이. 그러면 선생님은 부피를 툭 던져. 던져놓고는 걔가 질량이 얼마게? 라고 물어봅니다. 반대로 얘가 얼마야? 그때 걔가 차지하는 부피는? 이라고 물어요. 그럼 패턴은 또 그대로 가면 돼. 질량이 나오면 얘를 가는 게 아니라 얘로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얘로 갑니다. 근데 부피로 문제를 냈어? 그럼 부피를 개수로 바꿔야 돼요. 개수를 다시 뭘로 바꿔? 질량적 개념으로 환산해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가는 경우는 아, 어떤 문제도 없어. 무조건 거쳐가야 돼. 그래서 얘가 메인인 거야. 개수가. 개수. 자, 이거를 이제 교과서적으로 어떻게 나오냐면 얘가 그 당시에는 이제 기체니까 되게 작다 보니까 음, 상대적 질량이 필요했던 거야. 상대적 질량. 그래서 나온 게 이거야. 그래서 들어는 본 적은 있어요. 원자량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네.
원자량에서 탄소가 얼마? 십이입니다. 뭐 수소는 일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교과서적으로 정리해줄게. 산소는 십육입니다. 라고 해서 가짜 질량이야. 상대적 질량으로 나와. 질량 나왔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됐냐? 얘가 양적 관계니까 이제 양적, 수적 개념으로 넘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얘가 시, 탄소가 십이라는 걸 십이 그램이 되기 위해 필요한 개수를 측정해 봤더니 얼마 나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그래서 결국엔 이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라는 개수는 원자량의 실제 질량에 그램을 붙이는 것과 같은 값이 돼요. 그래서 얘를 정리해보자. 얘가 원자량에다가 질량 그램을 붙여요. 그러면 얘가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가 되는 거네. 근데 문제가 되는 거. 얘 질량이 변하니 안 변하니? 다른 물질이 되면 변하겠지.
네.
근데 그 물질은 얘 질량은 고유한 값이잖아. 그러면 이 숫자는 변하는 숫자야, 안 변하는 숫자야?
안 변하죠.
그러면 이 개수가 변하겠어, 안 변하겠어?
안 변해요.
안 변하는 고정된 수, 기준이 되는 수가 아라비아 숫자 중에 누구게요? 일이에요.
음.
그래서 걔를, 개를, 개란 대신에 몰이라는 단어로 환산해서 바꿔버립니다.
아,
안 변하는 숫자니까. 그래서 원자량에다 그램 붙이면 일 몰이라고 얘기해. 그 다음에 끝났어. 지금 다 뭐 했냐면 얘네 관계한 거야. 얘네 관계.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이 관계도 따져야겠죠?
네.
했을 때 일 몰이었을 때, 즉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삼 승 개가 이 개수만큼 차지하는, 차지하는 부피를 측정해 봤더니 얼마가 나와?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나오더래요. 나오더래. 그럼 끝난 거야.
음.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예를 들게. 여기서부터 이제 산소가 있어.
네.
십육이야. 탄소는 십이야. 수소는 얼마야? 일이지.
네.
얘가 일 몰일 때, 얘가 일 몰일 때 얘가 일 몰일 때 질량이 몇 배니? 열여섯 배지.
네.
그럼 차지하는 부피도 얼마야 돼?
열여섯.
틀렸어요. 얘랑 얘랑 아무 관계가 없는 애야.
아,
얘가 질량이 어떻든 상관없이 용기 부피가 기체의 부피인 거야. 얘가 일 몰이면 얘도 이십이 점 사 리터인 거고 얘도 이십이 점 사 리터인 거고 얘도 이십이 점 사.
이십이 점 사.
질량이 이게 이런 거지. 유치원생 열 명하고 대학교 유도부 열 명하고 명수는 똑같이.
똑같죠.
질량은 다르지.
다르죠.
부피랑 질량하고 무슨 관계야? 아무 관계 아니잖아. 이해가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개수와 부피, 수와 부피, 수와 질량적 개념. 그래서 항상 얘가 여기서 교량적 역할로 항상 숫자에서 몰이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잡혀요. 얘를 통해서 양이 나오는 거고 얘를 통해서 부피가 나온다는 거. 이거랑 그다음에 뒤에 가서 이제 여기까지 잠깐 멈추고 멈추게 농도가 또 나와요. 농도가 나오는데 농도까지는 알 필요 없고 여기서 지금 기억해내 이 개념은 생각보다 화학에 제 애들이 화학 시작해서 일 단원에 포기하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거든. 여기서부터 문제 걸려서 그래요. 여기 한번 잘 한번 종이에다가 차근히 좀 한번 써.